olleh TV 뮤직온에어 시청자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일단 저희 여자친구는요, 팀 이름 그대로 남성분들에게는 여자친구 같은, 그리고 여성분들에게는 편한 친구로 다가가고 싶어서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됐고, 그냥 많은 분들이 저희를 잘 찾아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유리구슬은 웅장한 현악기 소리와 파워풀한 비트, 그리고 감성적인 멜로디가 잘 어우러진 댄스곡이고요. 저희 여자친구만의 고유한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아주 멋진 곡입니다.
가사가 굉장히 예쁜데요. 유리구슬처럼 연약해 보이지만 결코 깨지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세상을 밝게 비추겠다는 풋풋한 마음을 담고 있는 곡이니 귀 기울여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여자친구의 학교 생활이 컨셉이었는데요. 등교하는 모습부터 수업 시간, 점심시간, 청소 시간 등 학생들의 일상적인 모습을 예쁘고 자연스럽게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드라마 씬 중간중간에 나오는 안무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유리구슬을 만드는 손동작이 포인트가 되는 유리구슬 춤이랑 그리고 하이킥 춤 등 재미있는 안무가 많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시락을 먹는 씬이 있었는데 처음에 그게 빈 도시락통인 줄 알았어요. 근데 열었는데 돈가스랑 막 김밥이랑 이런 게 있어서 <laughs> 네, 촬영도 잠깐 잊고 막 진짜로 먹었습니다. <laughs> 저희 여자친구 항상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이뻐해주세요.
olleh TV 뮤직온에어 시청자 여러분, 저희 여자친구의 뮤직비디오 유리구슬 함께 보시죠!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사랑해 너만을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 달콤한 말도 필요 없어요. 매일 같은 꿈에 행복해요. 들리나요? 아름다운 미소를 모두 담아둘게요. 깨지지 않도록 지켜줘 언제까지나. 소중해 그 누구보다도 널 사랑해. 느끼지 않는 기적이 찾아온 거야. 사랑해 너만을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